이봐, 티라노.
와, 크다. 아, 크다. 티라노사우루스. 우와.
만져보고 싶어?
어.
만져보고 싶어? 오, 신기한 게 많아요.
재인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재인이 머리 한번 껴볼까, 여기?
재인아, 공룡이 아빠를 잡아먹었어. 아빠를.
재인아, 공룡이. 재인아, 공룡이
아! 아! 어, 왜 웃고 있지?
그게 뭔지 몰라요.
<laughs> 어, 아!
재인이 머리 한번 잡아 먹혀볼까?
어. 조심조심. 찔린다.
아, 안 되겠다.
응.
위험하다.
어, 찔린다.
위험해요. 위험해요.
아빠가 잡아먹혀도 별 감흥이 없구나.
<laughs> 그냥 손 만져볼래?
알로사우루스야. 주라기 때 공룡이야. 주라기 때 공룡.
오, 땡긴다, 땡긴다.
티라노는 백악기 때 공룡이야.
사이에 넣어보고. 어머, 왜 더럽다 이거. 껍질 벗겨진다.
더럽죠.
안 되겠다.
손 닦아줘야 된다.
어, 얘 먹는다.
손 닦아줘야 돼. 안 돼, 안 돼. 입에 넣으면 안 돼. 알겠지? 입에 넣는 건 안 돼. 아, 또, 또, 안 돼. 아이고. 빨리 물티슈 꺼내 닦아주자.